잠깐만 저기 가서 아빠가 들어줄게. 잠깐만. 안녕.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아, 오늘 기대되는 레이스.
5km 아니에요? 5km?
5km.
아, 동현이 5km잖아.
5km 가지고 어제 한 소주 2병 깠지.
아, 5분?
이제 스트레칭 해야지. 안녕하세요. 딸기런tv 딸기입니다. 오늘은 턴, 민지야 턴 돌아요. 여기 돌으세요. 감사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아, 승원이 맞네. 먼저 풀고
포항 해변 마라톤 대회에 왔습니다. 오늘 팀 스파이더와 갱런 크루가 콜라보해서 같이 연합 대회로 진행하려고 왔고요. 와, 포항은 저도 처음인데 엄청 뜨겁습니다. 아직은 조금 선선한 바람이 불긴 하는데 레이스 하는 시간에는 엄청 뜨거울 거로 예상되고요. 여기가 5km는 코스가 바다를 볼 수는 없다고 해요. 이제 10km랑 하프부터는 해변을 달리는 코스가 있다고 해서 코스가 이쁘다고 하는데 그걸 못 본다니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포항까지 왔으니까 열심히 뛰고 즐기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아들 2명이 5km에 다시 도전합니다. 첫째는 PB를 도전하고, 첫째는 PB를 도전하고, 둘째는 작년 5km 빵빵런에 이어서 다시 완주를 목표로 뛰려고 합니다. 우리 팀 스파이더 선수들 지금 몸풀기 중입니다.
잘 보고 있어요.
아,
딸기런TV 구독자 1000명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1년 동안 500명 모았습니다. 힘들었습니다.
뭐 하실 건가요? 1년 더 갑시다.
아, 1000명 되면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공약 듣고 싶습니다.
그거 하기 전에 어제 저녁 먹으면서 한 이야기가 있죠. 우리 팀 스파이더 여자 선수 3명이 오늘 참가하는데 10km에 10km 1, 2, 셋 다 1, 2 포디엄에 올라간다. 그럼 오늘 회식비 찬조 들어갑니다.
올라간다.
일어나자! 왔어.
8시 하프 코스 주자들 출발했습니다. 8시.
이거 버려야 돼, 이제.
그거 아빠 줘, 아빠 줘. 거기 부스에다 갖다 버리고 와. 저기 아까 우리 텐트.
근데 출발선도 바뀌겠지.
아, 포항이라 그런지 해병대 사람들이 엄청 많네.
딱 머리가 딱 돌격으로 딱 해가지고.
돌경머리. 근데 오늘 참가자들이 엄청 많은데?
엄청 많아.
이 하프 거의 후미 주자들 같은데? 이 정도면 넘을 것 같은데?
잘해서 3등 하면은
아, 받을 수도 있는.
그래. 영균이는 받겠지, 이번에. 이제 10km 출발한다, 이제. 이 둘의 레이스는 어떻게 끝날 것인가? 이 둘의 레이스는. 야, 영균 누나 따면 안 된다.
자, 아직도 하프 선수들 안 나갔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지나가면 자리 잘 비켜주시고요. 자, 여기 나오시네. 하프.
이제 우리 아빠랑 잘 뛰고 오자. 파이팅!
5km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우 잘 뛰고 와.
자, 준비하시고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모랑 같이 민지 건우야 화이팅 해줘.
다 같이 카운트다운 5km.
5 해줘. 5, 5, 4.
4,
2, 1, 5km.
천천히, 민재, 천천히. 아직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민재야. 천천히, 천천히.
자, 손 흔들면서 가볍게 출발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형보다 천천히 가야 돼.
5km. 부딪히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라. 잘하고 와. 잘하고 와. 민지야, 따라가면 안 돼. 쟤 따라가면 안 돼. 일로 와. 쟤 따라가면 안 돼. 우리는 마지막에 잡자. 알았지? 건우 형 힘들어 할 때 잡자. 오케이? 오케이. 5km 출발했습니다. 아? 민지야, 너무 빨라. 일로 와. 빨리 빨리 와.
저 검은색 모자야.
너무 빨리. 형이 지쳤을 때 우리 따라잡는 거야. 천천히 뛰어야 돼. 천천히. 지금 너무 빨라. 안 돼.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작년 이맘때쯤 빵빵런 가서 5km 뛰었잖아요. 맞죠? 오늘은 도로를 뛸 수도 있대, 민지야. 차도로도.
나 이쪽이 배 아파.
배 아파? 좀 잠깐 멈출까?
싫어.
많이 아프면 말해.
못 뛸 수도 있어.
왜?
배가 아파서, 더 많이 아파서. 응. 잠깐 멈춰볼까? 일로 와. 배가 조금 자꾸 아프다고 하는데 일로 와봐. 어디가 아파? 이쪽이 아파? 잠깐만. 갈수 좀 이따 갈까?
응?
다시 갈까? 괜찮겠어?
어.
가보자. 민지야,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은 날도 있는 거야. 괜찮아. 알았지?
응.
이게 제 아들도 작년에 빵빵으로 나갔을 때는 준비를 좀 많이 했었어요. 같이 트랙에 가서 한 2km씩도 뛰고 하고 훈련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아무것도 연습을 안 하고 나왔죠. 맞죠?
응.
<laughs> 그래서 그런지 지금 <laughs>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지 1km 정도 지났는데 지금 이제 배도 아프고 이제 포기했습니다. 일단은 천천히 걸어가면서 컨디션 상태 보고 다시 뛰어보도록 할 거예요. 김민재 씨, 확실히 이 마라톤은 정직한 운동입니다. 훈련을 꼭 훈련한 대로 결과물이 나옵니다. 정말 정직한 마라톤.
5175 5175.
가자. 다 왔어. 아, 다 빨리 가. 안 뛰었어? 한 번도 안 걸었어? 다 왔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도착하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앞쪽에 가로막고 계신 분들 길을 좀 터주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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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하프 코스 선두 남자 1위 선수 박현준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골인 지점으로 1시간 한 13분 기록으로 예상되고요. 지금 저는 스파이더 같이 온 동생 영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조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기록들이 조금 이제 밀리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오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왼쪽으로 들어간다. 왼쪽으로. 왼쪽으로부터 왼쪽, 왼쪽. 없어, 없어, 없어.
진짜 더운데 고생했다 진짜.
정은이 4등.
마지막에 3km 남두고 3등 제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들어오니까 2등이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
코앞에 있었는데
바로 앞에 있었어.
너무 바로 앞에 있어서 너가 잡을 줄 알았어.
한 430까지 떨어졌어. 430.
일자로 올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할 건데 1부터 시작할 거예요. 뭐 할 거냐? 신발 던지기 할 거예요? 아니면 팀장끼리 가위바위보 할까요? 네,
싱글렛 받아가 싱글렛.
팀의 여자분 나와주세요. 여자분 나와서 순서 정하겠습니다. 오! 네, 미끄러진 거 반칙이라 뒷발꿈치로 와주세요. 뒷발꿈치. 아니, 여기 서 있으세요. 서 있으세요. 여기 뒷발꿈치. 여기. 네. 자, 거기서 시작. 네. 논리뛰기.
아니야, 기다려야 돼. 기다려, 또 다른 분이 데리고 올 수도 있잖아, 아직. 기다려.
또 오셨어? 왜 이렇게 많아?
아니야. 그래서 왜 이렇게 많아?
많이 입어주세요. 잘 나왔어.
<laughs>
자, 소감 한마디. 네, 소감 한마디. 저희 입어주실 거예요? 수선해서?
자, 10km 남자 발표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짜매가지고. 네.
5위 김영민 선수.
화이팅! 오늘 등장!
자, 그 다음 4위
어이씨, 뭐야?